누구나 인생에 한 번은 건물주가 돼야 한다, 맥밀란입니다. 예, 오늘은 저랑 같이 이제 PD님이 거의 몇 개월 정도 같이 했죠. 거의 반년 정도 같이 이제 저 따라다니시면서 신축 현장도 많이 보시고, 그리고 여러 가지 얘기도 많이 듣고, 뭐 저희 단톡방에서 이제 얘기도 많이 좀 보시는 것 같은데, 오늘은 신축에 어떻게 보면 잘 모르는 초보, 그렇지만 어느 정도는 좀 아는 부분이 있는데, 그 PD님이 궁금하신 신축에 대한 질문을 주시면 거기에 답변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합니다.
요즘 엄청 바쁘시잖아요.
네.
<laughs> 뭐 서울 여기저기 다 돌아다니시고 거의 어디로 요즘 그럼 많이?
네, 맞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뭐 신축 입문반 강의, 그리고 이제 경제특강 강의를 이제 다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송파하고 마포하고 뭐 강동 중심으로 좀 계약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 토지 계약 부분에 대해서 가격에 대한 네고 협상, 그리고 이제 계약 진행함에 따라서 이제 뭐 설계라든지 관련된 시공 부분에 대한 시공사 선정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계속 얘기하다 보니까 현장이 한 5개 넘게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현장을 곳곳 보면서 이제 현장에서 문제가 있으면 이제 이슈를 시공사하고 건축사님하고 같이 협의해서 해결하고, 그런 부분을 지속적으로 좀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그 현장이 이제 뭐 진행되고 있을 때 건축주가 가장 많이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 어떤?
현장 같은 경우는 사실은 건축 감리도 있고 시공사도 있고 건축사도 있고 해서 전체적인 어떤 시공에 대한 진행은 그런 부분이 좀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저도 같이 이제 인발부가 돼서 같이 컨트롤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이제 문제가 되지 않는데, 가장 큰 거는 이제 하다 보면 자꾸 이제 건축주님이 어떤 형식으로 어떻게 구상해서 가고 싶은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놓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제 공사가 지연되는 부분도 있어서 명확하게 내가 어떤 건물을 어떻게 만들고 싶다라는 부분, 그리고 외장이라든지 내장재를 어떻게 선택하고 싶다라는 거를 확정하고 고민을 좀 많이 하는 부분이 되게 중요하고, 건축주가 그 시공하는 과정에서 가장 챙겨야 되는 부분이, 건물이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그 건축 감리가 신경을 쓰기 때문에 골조 올라갈 때는 크게 문제가 안 되지만 내부 마감 또는 외장 붙일 때 커뮤니케이션의 오류로 통해서 전달한 어떤 내외장재 같은 경우가 시공사에 전달됐을 때 그게 잘못 전달돼서 시공이 됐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을 좀 빨리 캐치해서 똑바로 바른 형태로 이제 갈 수 있도록 신경 쓰는 부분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요즘 지방에서도 많이 오시잖아요.
네.
그럼 지방 분들은 그걸 일일이 와서 캐치를 못 하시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사실은 그런 내외장재라든지 이런 거를 제가 일주일에 한번 리포트 형식으로 전주에 시공 공사는 어떤 게 진행됐고, 그리고 그 향후 금주에 어떤 공사가 될 건지에 대한 보고 형식으로 나타내고, 그리고 현장에서 진행된 사진을 정리해서 또 드려요. 공사에 대한 진척도 그리고 내부 마감에 대한 상태를 확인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또 일 형식으로 해서 이제 진행될 때보다 큰 거 진행되는 거는 또 매일매일 현장에 대한 사진이 올라오고, 건축주 그리고 저 이제 시공사 그리고 시공 현장 소장 뭐 이렇게 해서 단톡방에서 그 같이 한 방에서 같이 이제 의사소통하면서 바로바로 진행할 수 있으니까 이제 지방이 계시어도 크게 문제가 없고, 그리고 이제 뭐 한 달에 한 번이나 일정 시간 정해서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이슈가 발생되거나 큰 어떤 결정을 해야 될 때는 또 이제 서울에 오셔서 같이 현장에서 미팅하고 결정할 거 하기 때문에 그렇게 시간적인 로스 없이 잘 진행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맨날 항상 그 보고서 쓰느라 바쁘신 게 그런 소통 때문에 그러신 건가요?
진행사항 체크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사실은 paperwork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관공서에서도 요구하는 것도 되게 많고요. 이제 그런 서류나 이런 부분을 사실은 시공사하고 뭐 건축사도 다 있지만 그런 부분에서 제가 메꿔 놓지 않으면 원활하게 이제 그런 진행이 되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paperwork 해서 이제 서류 준비해서 시공사한테 전달할 거 전달하고, 뭐 은행에 전달할 거 전달하고, 건축사한테 전달할 거 전달하고, 건축주님한테 또 전달하고 이런 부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계속 컴퓨터 작업해서 정리하고 보고하고 뭐 이런 부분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가장 인기 있는 외장재나 그런 뭐 자재들은 뭐가 있나요?
되게 좋은 질문인데, 외장재 같은 경우는 되게 다양합니다. 뭐 전통적으로 썼던 게 이제 석재, 천연석, 포천석이라든지 대리석이라든지 뭐 그런 천연석재도 많이 쓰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많이 쓰는 게 이제 요즘에는 이제 limestone 계열의 이제 그 아이보리 느낌 나는 것도 많이 쓰고 있고, 외장재 석재 같은 느낌인데 타일도 많이 써요. 그리고 long brick 타일에서 습식공법에서 이제 long brick 타일 붙이는 부분에 대한 것도 하고, 그래서 각기 다양하게 쓰는데 최근에는 좀 사용하는 트렌드를 보면 long brick 타일하고 석재를 판석으로 해서 붙이는 형태가 제일 많이 쓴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뭔가 제가 많이 다녀봐도 long brick 타일이 제일 좀 예뻐 보이고 뭔가 트렌디해 보이는데 long brick 타일이라는 자재의 장점 같은 게 있나요?
네. Long brick 타일의 장점은 좀 싸다는 거죠. 일단 석재나 이런 것보다는 한 뭐 10% 20% 이상 싸고, 그리고 공사비가 좀 그 저렴하게 된다.
아,
그리고 공사 공기도 좀 석재 시공보다는 좀 짧아지는 부분이 있어요. 비용적인 측면에서 세이브되고 공기도 좀 당겨진다는 부분도 있고, 덧붙여서 좀 보신 것처럼 세련되고 미려한 느낌이 또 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long brick 타일을 많이 쓰고 있긴 합니다.
그럼 방 안에는 주로 어떤 자재들을 많이 쓰는 게 요즘 유행인가요?
이제 상가주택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가성비를 위주로 하다 보니까 벽지 같은 경우 합지도 많이 쓰고 있고, 뭐 특별하게 이제 뭐 저번에 공릉동 현장도 나왔듯이 이제 도장으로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내부 인테리어나 마감 부분도 최근에 어떤 미니멀리즘이 강조돼서 그냥 tone and manner 맞춰서, 뭐 저는 이제 전문가는 아니지만 심플하게 가는 형태로 저희도 하고 있습니다.
진짜 궁금했던 게 항상 월세나 보증금 들어보면 제가 사는 집에 비해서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네, 네, 네.
진짜 나가나요?
네, 실제로 이제 되게 높아 보이지만 저희가 이제 진행하는 현장이 대개는 이제 송파라든지 마포라든지 강동이라든지 아무래도 이제 수요층이 그 소득 수준이 좀 높은 층을 타겟으로 하다 보니까 월세가 높은 듯 보이지만 실제로 뭐 저희가 계속 그 임대 완공돼 속속 완공돼서 임대 맞추면 짧게 하시는 분들은 한 달 만에 다 맞추고 길게 가도 2, 3개월 정도면 거의 대부분 맞추고 이제 한두 개 정도 뒤에 남아서 정리한다는 정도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서요. 생각 외로 되게 임대가 잘 나갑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토지를 구성해서 신축하는 곳이 역세권 위주고 핵심 그 입지에 있다 보니까 뭐 주요 일자리랑도 가깝고 유흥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어떤 그런 상업시설에도 가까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세입자들이 선호해요. 가격이 좀 높더라도 생각보다는 되게 잘 그리고 높은 가격에 임대가 맞춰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몇 시간 전에 달린 댓글인데 대출에 대해 어떤 구독자님이 물어보셨거든요.
네.
지금 여기서 실시간으로 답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댓글이 달렸는데 대출에 관련된 얘기인데, 사실은 이제 주택담보대출 같은 경우는